조동철을 만났지? 어. 대체 그런 사람 만나서 뭘 한 거야? 모든 걸 말해줘야 널 도울 수 있어. 하나도 숨김없이. 그 현장에서 네 귀걸이가 나왔고 네 립스틱 묻은 글라스도 나왔어. 아니 아니. 조동철 형이라는 놈이 거의 반 미친놈인데 지금 난리야. 지 동생 죽인 놈 잡겠다고. 조동철 죽이지 않았지? 어, 그치? 그냥 죽이지 않았다고 말해. 어? 넌 조동철 죽이지 않았어. 어, 넌 누명을 쓴 거야. 넌 누명을 쓴 거고 난 널 구하면 돼. 그치? 그냥 죽이지 않았다고 말해! 그럼 어디 있었니? 십삼 일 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어디 있었어? 그날 상황을 정확히 말해줘야 널 도울 수 있어. 그날 네가 뭘 했는지, 왜 조동철을 만났는지 나한테 얘기해야 돼. 얘기해.